유튜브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내 계정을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을 클릭하시면 이 안에 들어가면 시청기록 지우기, 검색기록 삭제, 시청기록 일시중지, 검색기록 일시중지, 모든 활동관리 이런 부분들이 쭉 있는데요. 일단 시청기록이라는 것은 내가 시청한 기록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청기록을 지운다는 거고요. 검색기록은 말 그대로 검색한 기록들을 삭제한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시청기록 일시중지하는 부분은 이 부분은 일시중지를 한다는 뜻이죠. 이 기록하는 것들을 일시중지해서 기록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검색 기록 중 이런 식으로 일시 중지할 건지 그러면 이렇게 표시되죠. 그러면 계속 지금은 아마 계속 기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것들 해놓으면 일시 중지가 되고요. 그리고 시청 기록을 지우고 싶다. 그러면 시청 기록을 지우면 여기 보십시오. 그래서 시청 기록을 지우면은 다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검색 기록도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안에 있는 모든 기록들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서 시청한 기록들이나 검색한 기록들을 없애고 싶으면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는 거고요. 안드로이드에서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아이폰에서는 유튜브에 들어가면 여기 위에 오른쪽 위에 보면 점점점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안에 설정, 다른 것들이 쭉 있는데요. 이 설정을 클릭하시면 이 안에 최근 본 동영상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클릭해 보십시오. 그러면 최근에 본 동영상들이 쭉 뜨는데 저는 지금 이게 사용하지 않은 폰이라서 지금 이렇게 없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안에 시청 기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검색 기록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지우기 하면 다 지워지는 건데요. 지금 기록이 없어서 지워지는 것을 실제로 볼 수 없지만 실제 방법은 이 시청 기록과 그 다음에 검색 기록들을 이것들을 여기서 모두 지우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